오늘은 창고나베를 먹어볼 겁니다. 창고나베는 교토의 엄청 유명한 나베인데요. 자, 일본어로 다 써 있어서 <laughs> 잘 모르실 텐데요. 이거는 쯔끄리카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딱 써 있네요. 지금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면 물을 끈 다음에
無理じゃない。
자, 물이 끓고 있습니다. 이제 고기를 넣을게요. 조금씩 덜어서.
うまくできない。
<laughs> ちゃんとやって. <laughs> 오, 오.
うん。大きめでいいかな。
좀 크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
全部入れるこれ。
전부 넣어, 전부 넣어주세요.
美味しそう。
원래는 이게 그 세트로 3인분이 들어와 있는 건데 저희가 그냥 이게 유효기간이 오늘까지라서 그냥 다 넣을 겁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거 3인분이에요. 3인분. 3인분.
ネギとかも入ってるね。
이 니꾸가, 고기가 닭고기랑
Maybe.
토리니쿠랑 나니?
とネギとか、なんかいろいろ入ってます。
파랑 토리지 토리니쿠 때 간지?
うん、のミンチかな。
일단 닭고기라고 하네요.
これだけで結構いっぱいになっちゃったんだけど、こんな。
3인분인데 엄청 <laughs> 많네요. 우와. 이게 같이 이제 왔을 때 들어있던 건데요. 야채랑 뭐 두부랑 이렇게 막 들어있네요. 우와. 이게 두부고, 그 다음에 이게 배추랑 뭐 버섯, 그리고 이건 뭐지? 무인가? 무랑 파랑 들어있네요. 오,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네요. 자, 이거를 이제 이게 전부 3인분이니까 한번 다 넣어볼게요.
でも七味も入れるみたい。
아, 이것도 넣는다고 하네요. 자,
고추?
허이. 아, 돼지고기입니다.
豚肉入れます。
돼지고기도 들어있어서요. 돼지고기도 넣고 있습니다.
花の声入っていいの？
이요.
名前が出て。
<laughs> 자기 이름이 나왔다고 아주 그냥 불안하네. <laughs> 자, 다음은 뭡니까?
鶏肉。
찌개와? 아, 다음은 닭고기입니다. 어우, 닭고기도 많네. 와. 자, 또 한번 끓기를 기다릴까요? 자, 그럼 야채를 투입하겠습니다. 야채 투입.
このくらいにしとく？
우와. 오, 이게 제법 큰 건데 이거 다 안 들어가네요. 우와, 이걸 다 넣어?
おネギ。手でいっちゃいます。大根。
무. 그리고 버섯.
しいたけ。えのき。マッシュルームと水菜
하이.
に厚揚げです。もうお水つゆが。
<laughs> 와.
これなんだろう。あ、こう。
곤약을 넣을 건데요.
なんかいろんな色見えるかな。
막
黄色とか白とか。
들어간다는. 이것저것 다 모듬이라고 하냐, 모듬. 곤약, 모듬. 다음은 어떤 걸입니까?
どうかな。ちょっとじゃあしばらく蓋してみる。
조금 기다리자고 하네요. 너무 많아서.
あと
두부 들어갑니다. 두부가 이렇게, 와.
一回蓋します。
자, 잠깐 좀 뚜껑을 닫을게요. 자, 그럼 좀 볼까요? 와. 자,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. 이제 슬슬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장고나베라고 교토에서 가장 유명한 나베라고 합니다. 자, 지금 여기 덜었고요. 여기 이렇게 이거 보세요. 맛있겠죠? 자, 그럼 먹어볼게요. 두부부터. 두부는 그냥 두부 맛이 나고요. 제일 중요한 건 스프겠죠? 네, 스프를 먼저 먹어볼게요. 애기가 우네요. <laughs> 와, 되게 진해요. 국물이 되게 진한데, 역시 일본의 그 간장 베이스로 만든 그 맛이 나네요. 자, 그럼 처음에 넣었던 이 고기를 먹어볼게요.
아, 뜨거워. <clears throat> 와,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자, 다음은 곤약. 나왔어. 아, 맛있는데? 이 스프가 되게 진하니까 그 진한 스프가 다 여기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<clears throat> 물을 먹어볼게요. 맛있네, 맛있어. 와, 이거 유부인가? 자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. 애기가 우네요. 나만 먹는다고. <laughs> 와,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자, 그럼, 아, 아니야. 또 먹어봐야 돼, 이걸. 자, 유부를 먹어볼게요. 대체적으로 일본 유부는 좀 달거든요. 그래서 좀, 이것도 달 것 같긴 한데. 이건 전혀 안 단데요? <laughs> 역시 한국 사람은 그냥 밥을 먹고 싶으면 약간 <clears throat> 맛이 좀 진하니까 약간 밥이 좀 땡깁니다, 밥이. 약간 면이랑 밥이랑 같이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. 약간 이것만 먹으면 조금 짜긴 짜는데 밥이랑 면이랑 같이 넣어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.
寂しい人みたいだね。
조금 지금 와이프가 혼자 먹어서 외로워 보인대. <laughs> 확실히 이게 제일 맛있네요. 그냥 고기를 좋아해서. 여러분도 교토에 가시게 되면 꼭 한번 드시길 바랍니다. 이게 무슨 난유나베? 창고나베?
ちゃんこ鍋。
창고나베라고, 창고나베 교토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거랍니다. 이게 스모 선수들이 먹는 거라네요. 스모 선수들이 먹는 나베입니다. 여러분들도 또 교토에 가시면 꼭 이렇게 팔지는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창고나베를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
안녕。
맛있어, 맛있어.